서울, 마이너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사일 한국 연예계와 방송가를 동시에 뒤흔드는 초대형 소식이 터졌다. 미스터 로또 이후 명실상부 트로트 황제로 군림하고 있는 이찬원이 티비조선과의 협상 테이블에서 수조 원급 가치를 인정받으며 장기 계약 제안을 받은 사실이 드러난 것이다. 더욱 놀라운 점은 이 자리에 있던 먹 김성주가 그럴 자격 있다 라는 짧지만 강력한 한마디를 던지며 현장을 술렁이게 만들었다는 것. 미스터 로또의 성공, 그리고 폭발적인 파급력. 이천이십사 년 말 방송된 미스터 로또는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의 판을 완전히 뒤집었다. 시청률 사십 퍼센트를 돌파한 이 프로그램의 중심에는 단연 이찬원이 있었다. 무대에 올라 첫 음절을 뗀 순간부터 안방 시청자들은 그의 목소리에 빠져들었고 방송이 끝날 무렵 그의 이름은 포털 실시간 검색어 일 위를 장악했다. 그의 영향력은 단순한 인기 투표를 넘어 광고 행사 콘서트 매출로 직결됐다. 한 광고계 관계자는 이찬원이 등장한 광고는 소비자 반응이 즉시 나타났다. 판매량이 평균 삼 배 이상 뛰었다. 고 귀뜨임했다. 이런 흐름 속에서 티비조선은 이찬원을 절대 놓칠 수 없는 황금 거위로 판단했다. 비공개 협상장에서 벌어진 일. 협상은 지난달 말 서울 모처의 고급 호텔 스위트룸에서 은밀히 진행됐다. 참석자는 티비조선 고위 임원진, 이찬원의 소속사 대표, 그리고 단 한 명의 진행자로 초대된 먹 김성주였다. 관계자에 따르면 초반 분위기는 다소 신중하고 조심스러웠다. 하지만 이찬원이 직접 향후 오 년간의 활동 계획과 콘텐츠 확장 전략을 설명하자 임원들의 표정이 급격히 달라졌다. 그 자리에서 제시된 조건은 전례가 없었습니다. 최소 수천억 원에서 최대 수조 원까지 가치가 병가되는 초장기 계약안이 테이블 위에 올랐죠. 협상에 참여한 방송 관계자 A씨 주는 이 순간 주변 사람들을 향해 낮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그럴 자격 있다 고 말했다고 한다. 그 말은 마치 도장을 찍는 듯한 선언이었고 협상 분위기는 급격히 yes로 기울었다. 계약의 핵심, 이찬원 브랜드, 엠원 확장. 이번 협상의 핵심은 단순한 출연료가 아니었다. 티비조선은 이찬원의 이름을 내건 전용 프로그램 제작, 글로벌 콘서트 투어 기획, 독점 콘텐츠까지 한꺼번에 패키지로 제안했다. 이는 기존의 방송 출연 계약을 훨씬 뛰어넘는 브랜드 파트너십에 가깝다. 소속사 측에 따르면 이찬원은 이 제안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지만 단 하나의 조건을 내걸었다.
팬과의 소통 우선, 이었다. 그는 계약의 모든 항목에 팬미팅 소통 이벤트 의무 조항을 삽입해달라고 요구했으며 이는 TV조선 측도 즉시 수락했다. 장기 계약의 배경, 숫자로 보는 이찬원의 영향력, 광고 매출 증가율, 일 년간 평균 삼백십 퍼센트 상승, 콘서트 티켓 매진 속도, 예매 시작 삼 분 만에 전석 매진, 에스엔에스 팔로워 증가, 한 달 평균 이십오만 명 상승, 유튜브 조회수, 신곡 공개 후 스물네 시간 내 천이백만 뷰 기록. 이 모든 수치는 이찬원의 영향력이 단순히 인기가 아닌 즉각적인 수익 창출 능력으로 연결된다는 사실을 입증한다. 뭐 김성주의 결정적 발언. 장을 지켜본 한 참석자는 이렇게 전했다. 김성주 씨의 한마디가 협상에 불을 붙였습니다. 그럴 자격 있다 라는 말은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지금 이찬원이 가진 시장 가치와 대중적 영향력을 압축적으로 표현한 거죠. 임원진도 그 말을 들은 직후 제안 금액을 상향 조정했다고 들었습니다. 방송가와 팬덤의 반응. 이 소식이 전해지자 방송가는 물론 팬덤까지 술렁였다. 한 팬은 에스엔에스에 이찬원이야말로 TV조선이 놓치면 안 되는 보물이라고 적었고, 업계 전문가들은 이번 계약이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새로운 기준이 될 것이라고 분석했다. 방송평론가 B씨는 이찬원은 트로트 가수이면서 동시에 콘텐츠 제작자, 브랜드 아이콘의 역할을 하고 있다. 계약은 한국형 스타 매니지먼트의 새로운 모델을 제시한다 고 평가했다. 앞으로의 전망. 계약이 최종 체결될 경우 TV조선은 이찬원과 함께 오 년간 총 십이 편의 대형 프로젝트를 추진할 예정이다. 여기에는 음악 예능, 다큐멘터리, 해외 투어 실황 방송, 팬덤 특화 프로그램이 포함된다. 업계에서는 이 계약이 TV조선의 콘텐츠 경쟁력 일 위를 견인할 것으로 보고 있다. 찬원은 짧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제게 주어진 기회를 통해 더 많은 분들께 노래와 진심을 전하고 싶습니다. 무엇보다 팬 여러분이 행복해야 이 계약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의 담담하지만 확신에 찬 목소리 뒤에는 이미 거대한 변화의 물결이 다가오고 있었다. 편집자 주. 이번 협상은 단순히 거액 계약이라는 숫자에 머무르지 않는다. 이는 한국 방송사가 한 아티스트를 중심으로 글로벌 확장 전략을 구체화한 첫 사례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그럴 자격 있다 라는 단 한 문장이 있었다.